오늘은 파전에 수제비를 먹으러 왔어요. <laughs> 다전 손 칼국수. 여기 웨이팅이 길어요. 웨이팅이 엄청 길어요. 수제비만 먹고 살아요. 안에 가득 찼습니다. 오늘 수제비를 먹으러 왔어요. 칼제비를 먹으러 왔어요. 기다려야 되네. 기다려야 돼요. 하나 뽑아놓고 12번. 다들 수제비를 엄청 먹고 있습니다. 우리는 파전에 칼제비 하나. 엄청 맛집이에요, 여기. 줄 서서 먹어야 돼. 줄 서서 먹어야 돼. 생겼어요. 편이 나왔어요.
잘라갖고 못 먹었어.
파전 하나.
맛있다. 대가리 먹어봐. 머리통.
머리통이 맛있는 거야?
음,
칼수제비. 엄청 많아 보여?
음. 감자가 들어서 그래. 감자가 많이 들었네. 오늘 양이 많다. 하나 씻으니까 많이 줬나 봐.
I walk in the bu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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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out for the.